이쪽으로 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사찰 가는 운지사라는 사찰 가는 길이고, 이쪽으로 보니까 임도 타고 그냥 쭉 편안하게 가면 될 것 같아. 한번 가봅시다. 오. 야, 너무 예쁘다. 아, 괜찮네. 야, 이쁘다, 이뻐. 다 왔다. 0.6km, 0.6km. 이야, 와, 설경이 너무 이쁜데? 야, 참 좋은 데 많네요. 와, 풍경이 절경입니다. 아, 이쁘다. 이야. 자, 바래봉, 지리산 바래봉 정상 도착했습니다. 여기 정상석 이렇게 있네요. 와, 풍경이, 야, 진짜 이쁩니다. 참 좋은 데 많이 다녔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또 있었네요. 아, 참 진짜 좋은 데 많습니다. 풍경이 진짜 예술입니다. 와. 야, 끝내지. 다행이다.
아, 자, 밑에서부터 정상까지 한 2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저는 무릎도 아프고 좀 쉬엄쉬엄 많이 쉬어서 그렇지 정상인 분들은 좀 더 빠르게 아마 올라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아, 굉장히 오랜만에 산행을 했더니 숨도 많이 차고 다리에 근력이 부족해가지고 허벅지 많이 아프더라고. 그리고 고관절 있는데도 많이 아프고. 자, 저는 이제 위에서 식사도 하고 이제 내려갑니다. 내려가는 데는 좀 더 수월하게 내려가겠죠? 내려갈 때 조심해야 돼요. 내려갈 때. 무릎은 내려갈 때 아프기 때문에 조심해서 내려가겠습니다. 아, 오늘 멋진 산행이었습니다. 끝내주네요, 진짜.